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밝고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행복이 넘치는 그날, 모두의 웃음과 환호가 가득했던 무대 위의 감동. 지금부터 장민호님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 만나보시죠. 장민호님, 오늘 당신의 행복한 날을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장민호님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축하의 마음을 모두 담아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특별한 순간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날을 맞아 장민호님은 무대에서 트로트 챔피언을 비롯한 많은 동료들과 함께 여러분에게 큰 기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장민호님의 행복을 기원하는 따뜻한 응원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장민호님은 항상 자신의 팬들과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님은 오늘 이 특별한 날을 맞이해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덕분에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말하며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득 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공연은 그의 음악과 함께하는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날 장민호님은 그의 고유의 스타일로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무대에서 그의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라는 가사로 시작되는 노래는 그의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고 그 노래를 듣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설렘과 기쁨이 가득해졌습니다. 또한 장민호님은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 챔피언의 중요성과 그에 대한 사랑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챔피언을 향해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라며 관객들에게 큰 응원을 요청했고 그에 대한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장민호님은 언제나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며 우리는 장민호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그가 앞으로도 성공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그의 웃음과 열정, 그리고 사랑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의 무대는 계속해서 빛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공연은 단지 하나의 시작일 뿐 앞으로도 더 많은 순간들이 장민호님과 함께할 팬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장민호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이 영원히 기억되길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